찬바람이 부는 요즘 완도, 장흥, 강진 등 남도의 바다에선 매생이가 한창입니다. 겨울철 최고의 웰빙 식품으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매생이. 그런데 몇 해 전까지만 해도 갯가 사람들에게 매생이는 찬덕꾸러기였다는데요.
제일 마지막이 이 매생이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김보다 더 좋은 것이 바로 매생이에요.
일일이 김에서 출연해가지고 전부 버리고 이걸 누가 먹을지도 몰랐죠, 그때는. 그래서 지금은 아주 효자의 효자요.
햇볕과 바닷물만으로 자라는 무공해 식품 매생이가 겨울철 갯가 사람들에게 든든한 효자가 되고 있습니다. 매생이 하나로 따뜻하고 든든한 겨울을 보내는 사람들. 남도의 싱그러운 향이 가득한 매생이의 고장, 완도 약산면 천동마을로 떠나봅니다. 고금도와 연결되며 섬 아닌 섬이 돼버린 완도 약산면. 다리가 놓이기 전까진 강진 밀양에서 출발하는 배가 닿았던 천동마을. 바다를 포근히 감싸고 있는 이곳에선 매생이 양식이 한창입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김 양식을 주로 해왔던 천동마을 사람들은 얼마 전부터 물이 맑고 청정한 지역에서만 자란다는 겨울바다의 보배, 매생이를 기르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와서 지금 작업하시는 거예요?
7시에요, 7시. 7시.
7시면 아직 날씨가 많이 차서
그래도 할 수 없어. 물때 뭐 함께.
이끼를 뜯는다는 뜻의 순 우리말인 매생이는 이름처럼 일일이 손으로 채취해야만 해 고되고 힘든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손이 많이 시려우실 것 같은데.
아니, 이제
아침에는 손이 싫었는데 이제 안 싫어요.
물속은 따시마.
그러면 손이 지금 얼어버렸다는 거예요? 감각이 없어졌어요?
<laughs> 손이 아침에는 시렵더만 이제 감각이 없어.
예?
그래갖고 고무장갑 찌고 이렇게 면장갑 쪘어도 손이 싫어요.
12월부터 2월까지 뼛속까지 파고드는 매서운 겨울 추위와 싸우며 얻는 매생이는 고된 작업 끝에 얻어지는 겨울바닷속 귀한 보배입니다.
피가 거꾸로 서서 돈이.
이렇게 엎져서 이렇게 하세요.
이게 돈이. 이 추운 겨울에 나와서 바다에 엎쳐서 물에서 한다는 게 보통이에요.
이렇게 여기 앞에 가슴을 대고 할게 가슴 아픈 돈이다요. 매생이 돈이.
배 난간에 담요도 깔아보고 나름의 보호장구를 갖춰보지만 아픔을 달래기엔 역부족인데요. 괜히 가슴 아픈 돈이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니겠죠?
그래도 배 한가득 건져 올린 매생이를 보면 뿌듯하기만 합니다. 환경오염에 민감해 육지의 오염물질이 조금만 밀려오거나 파도가 심한 곳에선 자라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매생이. 그래서 오염 요인이 없고 파도와 조류가 세지 않아 적당한 수온이 유지되는 천동마을 바다는 매생이 양식의 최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동마을 사람들의 겨울은 바쁘기만 합니다.
시골은 항상 일이 많아지라. 또 요거 끝나면 미역공장에 가고. 이제 또 미역공장 끝나면 또 밭일로 나가고. 그러니까 항상 일이 많아. 일하다 저러다 이제 <laughs> 죽을 일만 하다 죽을 거예요.
애교 섞인 푸념을 털어놔 보지만 그래도 겨울철을 바쁘게 만들어주는 매생이가 천동마을 사람들에겐 효자 중에 효자입니다. 모두들 이른 아침부터 찬바람과 싸우고 시린 손을 녹여가며 겨울바다에서 건져낸 보물 매생이 채취에 여념이 없는 사이 마을에선 한바탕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아따, 여기서 밥 먹지 말고 저리 어렵게 얼른.
매생이 채취가 시작된 것을 기념해 천동마을 사람들만의 소박한 매생이 잔치가 펼쳐졌기 때문인데요. 맛있는 매생이 요리에 정성까지 담아낸 밥상을 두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오면 얼른 와, 얼른 와. 차장도 얼른 그 하지 말고 얼른 오란게. 오면 매생이국도 있고.
약한 불에서 살짝 익혀야 흐물흐물해지지 않고 바다의 향을 흠뻑 느낄 수 있는 매생이국은 펄펄 끓여도 김이 나지 않아 멋모르고 먹다가는 입을 대기 십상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뜨거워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겨울철 별미 중 별미가 바로 매생이국입니다.
요즘에 요것이 이제 인기제. 그때는 요것이 천동구력이었지.
4, 5년 전부터 매생이가 나와서.
예, 그랬지.
왜 천덕꾸러기라고 했어요?
그때는 이제 김이 수출하고 김을 다 하제. 요거 올르면 이제 김발이 망해버렸다겠지. 요 매생이가 올르면 돈이 안 되니까 싸고.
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바꿔줘 버렸지.
옛날에는 이것이요 전부 제일 천한 것이었어요. 그 사람 인권도 많이 잡아먹고 이걸 일일이 김에서 출연해가지고 전부 버리고 이걸 누가 먹을지도 몰랐죠 그때는. 그래서 지금은 아주 효자의 효자요.
철분과 각종 비타민이 풍부해서 맛은 물론이고 숙취를 없애는 데 최고의 음식으로 꼽히는 매생이 요리. 그래서 술자리가 많은 요즘에 더욱 인기랍니다.
엄마야, 냅둬.
이렇게 둘둘 마셔야 매생이는 제맛이 난 거예요.
와, 이 도가놈 봐야.
입도 안 비고
맛있어.
겨울바다 추위에 꽁꽁 언 몸을 따뜻한 매생이 요리로 녹이며 그렇게 천동마을의 하루도 저물어 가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고되긴 했지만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든든한 하루였습니다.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천동마을 사람들의 하루는 벌써 시작됐습니다. 바다 물때를 맞춰야 하는지라 이른 새벽에 때론 늦은 밤에도 바다로 나가야 하는 매생이 채취 작업. 바다로 나가기 전 추위를 막기 위한 모든 노하우가 총 동원되는데요.
해가 뜨기 전인데도 이렇게 서두르세요?
와, 해 뜨기 전에 가야 많이 해갖고 저라. 해 뜨기 전에 나가야 많이 해갖고.
날씨가 아직 차운데.
나서 이번 더 춥대도 간더라. 눈 오고 막.
철마다 물빛을 달리하며 풍성한 먹을거리를 내어주는 바다. 그런 바다가 있어 갯가 사람들은 언제나 넉넉하고 소박한 삶을 꾸려갈 수 있습니다. 천동마을 사람들의 겨울 역시 바다의 보배 매생이가 있어 넉넉하기만 합니다. 가을에 포자를 뿌리고 본격적인 겨울이 찾아오면 채취를 시작하는 매생이. 얼핏 보기엔 일이 없어 보이지만 여느 바닷일이 다 그렇듯 사람의 손이 많이 가는 작업 중 하나인데요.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게. 이 다른 이 진주 껍데기 같은 거 다 치워주기도 하고, 웬만하면 날이 날마다 와서 봐야 돼요. 아이들 기르듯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매생이가 잘 되지요.
푸른 빛의 매생이가 밤색으로 변하는 2월까지 추운 바다에 손을 담그며 채취는 계속되는데요. 얼음장만큼 차가운 바다에 손 마디마디 감각은 없어지고 몸은 좀 고되지만 대나무 발을 가득 메운 가늘고 부드러운 매생이를 만지고 있노라면 젊었을 적 추억이 절로 떠오르기도 합니다.
매생이를 보면은 그 처녀 때 머리 따가지고 달래가면 달랑달랑 달랑하고 그런 그 생각이 납니다. 예.
이때 이쁘신가 봐요.
이뻤지요. 상당히 이뻐가지고 내가 좀 늦었으면 다른 사람한테로 갔었습니다만, 근데 나는 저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주는 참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는 상당히 미인이셨나 봐요.
아이고, 뭔 그런다.
예? 매생이처럼 머리카락이 보들보들 하셨다고 그러는데.
아, 이제 늙어갖고.
매서운 겨울 추위도 풍요로운 수확의 기쁨도 언제나 함께하는 동반자가 있어 새벽 바닷일도 그리 힘들지만은 않습니다.
춥다 춥다 해서는 안 되고 열심히 하다 보면 땀이 나요. 얼굴에 땀이 난다고 지금. 일을 하니까.
아, 그게 지금 땀이에요?
땀이에요 지금 이게. 물이 아니고. 이렇게 엎쳐서 하는 일이 상당히 됩니다 이게. 열이 납니다.
살을 내는 겨울바람에도 온 몸은 땀으로 흥건해지고 어느새 매생이 채취 작업도 끝이 납니다. 깨끗한 바다에서 자라 싱그러운 바다 내음을 솔솔 풍기며 겨울철 건강 지킴이로 각광받고 있는 약산 매생이. 매생이의 효능이 널리 알려지며 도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시작해 요즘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바다에서 건져 올린 매생이는 육지로 옮겨져 바로 세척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맑은 물에 매생이를 풀고 깨끗하게 헹궈 혹시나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이물질을 씻어내게 되는데요.
사람이 먹게끔 만들라거든 이 세척을 해야 돼요. 깨끗하니 펄을 다 없애버려야 돼요. 매생이만 깨끗하게 나오게끔. 그래서 이제 세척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세척까지 깨끗하게 거친 매생이는 몸단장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매생이의 물기를 빼고 적당한 크기의 덩어리로 만드는데요.
아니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좋은 놈요. 이런 놈만 내라고. 요.
그래서 놓고 있어가지고 놈 아니요?
이 덩어리를 제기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티도 없고 좋아. 거름을 할까, 비료를 할까, 약을 할까, 수고만 들이면 이렇게 금덩어리 보화가 이렇게 나온지요. 저 언덕 밑에서도라고 바닥에서. 뭐 어디서 씨를 받아다 할까, 자연 그대로, 자연 그대로요.
깨끗한 약산 바다가 키워낸 매생이는 어른 주먹 정도 크기로 한 덩어리에 450g 정도씩 나눠 제기를 만드는데요. 제기를 만들어 놓으면 비단결만큼이나 고와 곱게 빗어넘긴 여인의 뒷머리와 비슷한 모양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제기 10개를 한 상자에 담아 전국의 소비자들과 만나고 있는데요. 요즘 약산 매생이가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사방대로 가요. 시장으로 여러 군데로 가죠. 마트로 간 데 있고.
가장 멀리는 어디까지 가시는데요?
미국까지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저 그 가락동에서 받아갖고 미국까지도 보낸 사람도 있더만.
전국은 물론이고 해외로까지 뻗어나가는 약산 매생이.
물건도 보내갖고 하자 생기면 나가 다 바꿔줘야 되고 그래.
아저씨가
뭐 막 나쁜 거 들어가면 안 돼. 이게 세척 철저히 깨끗이 하고 세척을 잘해야 되고 다 나가 먹은 거석보다 더 아껴야 돼.
예. 예.
나는 나쁜 거 먹지만 상대방한테는 좋은 걸 먹어야 되고 아, 몸에 좋고.
그라지라 그라지. 그라지 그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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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이 해야 되고.
드디어 이제 수확의 기쁨을 맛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결제까지 즉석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이 맛에 겨우내 찬바람을 맞으면서도 바다로 나가는 거겠죠.
어때요, 어머니?
예?
바로 현금 거래를 바로 해버리시네요.
예. 현금 거래해요.
음.
지금 현금 현찰 척척 줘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현찰 거리가 파리 갔다가 그 이튿날 와서 주고. 예.
오늘 어떻게 가격 잘 받으셨어요?
예, 잘 받았어요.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예, 기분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완도 천동마을 앞바다에선 몸과 마음까지 건강해지는 매생이가 한창입니다. 매서운 칼바람도 얼음장보다 차가운 바닷물도 넉넉한 인심으로 훈훈하게 녹여내는 사람들이 있는 약산 천동마을. 푸르른 바다에서 자란 매생이가 있는 한 천동마을 사람들의 겨울은 그리 춥지만은 않습니다.